내가 할게 그럼. 형 옆에서 좀 알려줘.
아, 그래. 점수 바꿔라. 20대 13인 거다.
20대 13? Shot clock 어떻게 시작해?
리셋하고 이거 하면 24초.
24초. 그러니까 공 골 넣거나 공 나가면 리셋이야.
아니, 골 넣으면 리셋이고 파울이면은 14초. 14초 이거.
아, 지금 넘어가는데?
지금 리셋 스톱.
아, 공 넘어가면?
무조건 바뀌고.
기다려봐. 좀 알려줘. 나 잘 몰라.
까비. 이게 나오네?
응.
이 중간 걸 바꾼 거야. 이거는 뭐야?
게임 움직이고
아, 이 위에가 리셋?
공격 시작하면은
아, 공을 패스 주는 순간 리셋이야?
아니, 공을 받는 순간.
받는 순간?
받는 순간.
5! 2점.
어, 수야 좋아.
아, 오케이.
거의 리셋에서만 무조건 반대 이점이지. 화이트가 맞잖아. 5분 이상.
아, 오케이. 나 하고 해볼게.
한 7초쯤 불러주고 이거.
아, 아.
파울 뭐?
어, 소리야?
심판 안 불었잖아.
아, 넘어갔으니까 바꾼 거지. 오케이. Game clock은 어쩔 때 멈춰?
게임 clock 그냥 거의 안 멈추고 한 1분 이내에서 공 나가면 멈춰.
아, 아, 이제 shot clock으로 안 하고? 그때도 shot clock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때 shot clock 해야지. 24초 아래 위에서는 해야지.
아, 원래 실제 그 시합에서는 멈추지, game clock.
아니, 1분이야. 그것도 1분이야.
아, 진짜요?
까비 까비.
다시 리셋 스타트 해야지.
오케이.
Oh my god.
어.
파울.
이거 심판.
정민이 완전 하드코어야. 역시 카투사. 역시 미군 농구.
4, 3, 2, 1.
때려야 돼. 까비 까비.
별거 없네.
Traveling 아님?
이것도 완벽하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미군식 그 NBA식.
Wow! Wow!
까비.
오.
오. Nice 요청.
지금 걸렸어요.
아까 했던 거 그거 말고 kick out.
안 돼. 해야지. 아, 글쎄.
까비 까비.
블랙볼인.
땅에 튀는 것도 포함 아니죠?
포함 아니야. 잡아야 돼. 리셋 일단.
Oh my god. 괜찮아, 잘 쐈어. 아니, 못 쐈어.
아, 저 상훈이 이거 알려줘야 돼요.
그 나 1분 이내 때만 좀 더 그때까지 뭐 걸려가지고.
1점 하나 더 있나, 상훈이야?
아까 넣었어요? 여기서 넣었어요?
어.
2점이요?
아, 못 넣었어, 못 넣었어.
2점 2점. 그 연호가 넣었어. 맞지?
네.
시간 한 5초 남으면 불러줘.
네.
에헤이. 아비. 니가 해봐, 니가 해봐. 까비 까비.
네.
<laughs> 아, 까비 까비. 파울이야, 파울.
아비.
자, 1분.
오, 나이스.
에이, 3점? 3. 자, 35초. 에이. 아, 그냥 shot clock을 볼게. 10, 10.
가야 돼.
뭐야? 못 냈다. 끝났어, 끝났어. 제가 잘못했어요.
아, 끝났어.
예.